지금 미국에서 에너지 정책 하나 때문에 시장이 엄청나게 헷갈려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. 바로 이 혼란이 어떤 한 기업에게는 2026년에 슈퍼사이클이라고 불릴 만한 어마어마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해요. 혼란스러운 에너지 정책. 이 모든 혼란이 어디서 시작됐냐면요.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, 우리가 IRA라고 부르는 것에서 OBBA라는 새로운 정책으로 넘어가면서부터입니다. 이 둘의 차이가 도대체 뭔지 그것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겠죠? 원래 IRA라는 정책은요, 혜택이 2032년까지 서서히 아주 천천히 줄어드는 방식이었어요. 뭐랄까 여유가 있었죠. 근데 바이든 행정부가 내놓은 새 예산안, 이 52PBA는 완전히 다릅니다. 딱 못을 박아버렸어요. 2027년 12월 31일까지 끝! 하고 말이죠. 바로 이 데드라인이 모든 걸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 마감 기한이 생긴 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할까요? 바로 이겁니다. 개발사들이 세금 혜택을 받으려면 무조건 2026년 이전에 프로젝트 승인을 받아야만 해요. 그러니까 너도 나도 서두를 수밖에 없겠죠? 그래서 단기간에 주문이 폭주하는 현상, 이걸 설치 러쉬라고 부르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정책 변화로 가장 큰 이득을 볼 회사는 과연 어디일까요? 네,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죠. 글로벌 리더 씨에스윈드입니다. 이 엄청난 기회의 중심에 서 있는 이 기업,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 씨에스윈드가 그냥 뭐 좀 큰 회사가 아니에요. 중국을 빼고 이야기하면 전 세계 시장에서 그냥 압도적인 1위입니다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미국에서 설치 러쉬가 딱 시작되면 가장 먼저 주문이 쏟아져 들어올 곳이 바로 여기라는 거죠. 이 회사의 매출 구조를 보면 전략이 한눈에 보입니다. 65%는 풍력 타워. 이건 아주 안정적인 현금 창출원이고요. 나머지 35%는 해상 구조물인데 이건 미래의 성장을 책임지는 부분이죠. 안정성과 성장성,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균형, 이게 핵심입니다.
자, 이 두 사업부를 좀 더 기억하기 쉽게 별명을 붙여볼까요? 풍력 타워는 꾸준히 돈을 벌어다 주는 든든한 캐시 카우고요. 해상구조물 사업은 앞으로 회사를 폭발적으로 성장시킬 성장 엔진인 셈입니다. 이 두 엔진이 서로 시너지를 내는 게 이 회사의 핵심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이 지도를 한번 보세요. 씨에스윈드 스케일을 바로 알 수 있죠. 미국, 베트남, 포르투갈, 덴마크, 전 세계 주요 거점에 생산 기지를 다 깔아놨습니다. 단순히 한국 회사가 아니라 진짜 글로벌 무대에서 뛰는 선수라는 거죠. 하지만 이 멋진 성장 스토리에도 최근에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미래를 보고 큰 돈을 들여서 회사를 하나 인수했는데 이게 단기적으로는 좀 골칫거리가 된 거죠.
그 유망하다던 성장 엔진 해상 사업부가 요즘 좀 고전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에 인수한 회사 블라트 인더스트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수익성이 아주 낮은 옛날 프로젝트들을 그대로 떠안았기 때문이에요. 이게 최근 실적이 안 좋았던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.
근데 정말 중요한 건 이 문제에는 명확한 종료 시점이 있다는 겁니다. 타임라인을 보시면 딱 나오죠. 발목을 잡던 이 저수익 프로젝트들이 2025년 말이면 전부 다 끝납니다.
드디어 이 긴 터널의 끝이 보이기 시작한 거죠. 왜 2026년이 모든 것의 전환점이 되느냐?
2026년에 정말 기가 막히게 세 가지 좋은 일이 한꺼번에 일어납니다. 첫째, OBB텐디아 정책 효과로 미국 시장 수요가 터지는 슈퍼사이클이 시작되고요. 둘째, 동시에 골칫거리였던 해상사업부의 저수익 프로젝트가 싹 사라지면서 수익성이 정상으로 돌아오죠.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 같은 거시경제 환경까지 좋아질 걸로 예상됩니다. 이 세 가지가 만들어낼 시너지를 한번 상상해보세요.
그리고 그 상상의 결과가 바로 이 숫자들로 나타납니다. 2026 전망치를 보면요. 매출은 20%가 늘고 영업이익은 무려 35%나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게 바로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한 세 가지 긍정적인 흐름이 합쳐져서 만들어내는 슈퍼사이클의 실체인 거죠.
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거대한 기회의 파도가 바로 눈앞까지 밀려왔죠. 이제 남은 질문은 정말 딱 하나입니다. 과연 씨에스윈드는 이 엄청난 기회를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을까요? 그 결과를 함께 지켜봐야겠습니다.